안녕하십니까, 라타로입니다. 오늘은 그 미국의 연쇄 납치 살해범 존 웨인 케이시라는 사람의 명식을 들고 왔습니다. 사십이 년생인 이 사람은 삼십 대 주로 연쇄 납치, 성폭행 같은 것을 많이 저질러서 체포가 되어서 오십이 년에 처형당했습니다. 이 사람의 명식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모, 계묘, 기사, 갑자. 이모, 계묘, 기사, 갑자. 명식을 보면 재다신약입니다. 자수, 임수, 계수. 거기다 묘월에 태어난 기토라서 신령하긴 했지만 사화 오화로부터 힘을 받고 있고 각기 합토라 그렇게 신약하지 않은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조금 깊이 들여다보면 이, 이 사주는 형충이 여섯 개, 일곱 개 정도 있습니다. 자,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기토가 있는데 계수와 임수가 옆에 있으니 기토 타김에다가 계수가 기토에 내리니 사주가 완전 뻘밭이 되어버립니다. 지지에는 오화가 있고 사화가 있지만 사화, 오화, 묘목은 모두 흙탕물밭이 되어서 물밭에 잠겨버리는 모습, 물에 잠겨버리는 모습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이 되면 뭐 갑기합토로 뭐 토가 있다고 없다 뭐 별 방법을 다 해도 강력한 물의 세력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결국은 이 사주는 근본적으로 이 재성이 기신입니다. 이 오에서 묘를 보면 오묘, 파, 오에서 사를 보면 사에서 거꾸로 보겠습니다. 사에서 오를 보면 도삽도화, 오에서 묘를 보면 이것도 역시 도화의 하나입니다. 자수도 도화의 모습입니다. 기토도 도화의 모습입니다. 재다신약에다가 도화살이 많으면 변태적인 행위를 할 사람들이 하는 경우들이 대단히 많습니다.
사람 납치해가 해가지고 변태적으로 성적인 욕망을 추구하는 사람이 많다는 것입니다. 거기에다가 운을 보면 이십육 대 운 삼십 대부터 범죄를 저질렀는데 병임충, 연간과 병임충, 오화는 자오충, 사십 대에는 삼십육 세에는 정계충, 사십육 대 운에는 무신의 신은 사신형, 신자진 수국이 되어버립니다. 다시 말해서 형충해파가 엄청 많은 사람이 이 명식입니다. 이런 명식입니다. 언뜻 보기에는 도화살이 있구나, 재다신약이 있겠구나, 천간에는 각기 합토겠구나, 아 천간에는 임수계수가 있어서 기토에 기토가 물바다가 되겠구나 이렇게 보이지만 대운으로 들어가 보면 병임충, 오묘파, 정계충, 사신형, 신자진 수국 이런 식의 판단이 가능합니다. 물이 이렇게 너무 많고 재다신약인 사람은 가까이 하시지 않는 것이 바람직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라타로티비에서는 미전적천수를 큰 회사에 납품했다가 당일로 반품된 책이 백오십 권 정도 있습니다. 반품이라고 하지만 깨끗한 새 책입니다. 원하시는 분은 위에 전화로 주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에 한해서 저희가 공급해 드리고 있습니다.